자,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요즘에 주식 하시는 많은 분들이 느끼는 게 주식시장이 참 혼란스럽다, 어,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이 혼란스럽다라는 게 많은 걸 담고 있는데 그냥 뭐 톡 까놓고 말하면은 좀 상황이 안 좋다, 우리 많이 물려 있다, 뭐 이런 얘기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난 한 달 동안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었고, 뭐 지금 이렇게 좀 반등이 되고 있는 것 같지만 당장 오늘만 해도 반등하는 것 같다가 다시 꺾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전혀 예상치 못한 흐름으로 가고, 그리고 상승을 하고 반등을 하더라도 내가 물린 주식은 여전히 안드로메다에 가 있고 손실폭은 큰 상태. 톡 까놓고 말하면은 어, 계좌 전체적으로 좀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손실이 큰 상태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이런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눈길을 돌리는 게 좀 빠른 매매를 해서 소위 말하는 단타 같은 것들을 쳐서 그렇게 이제 물려있는 것들을 손실을 회복하려고 하죠. 그동안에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물려왔다면은 아, 이 기간에 대한 뭐랄까요? 보상 심리도 있고, 그러니까는 지금이라도 좀 빨리빨리 매매를 해서 이 손실들을 복구하고자 하는 그런 심리, 요 심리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이 들으시면은 되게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을 저희가 해드려 볼게요. 물린 계좌를 해결할 때 단타를 쳐서 해결을 하고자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효과적이고 정말 포인트로 꼭 잡고 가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요즘 시장에서 정말 단타를 가지고 내 계좌 상황 어려운 거를 탈피하고 어떤 돌파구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 실제로 고수들도 이런 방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더 직관적으로 따라하고 싶고 꿈꾸는 그런 관리 방법일 것 같은데, 오늘 그 중에서 중요한 팁 몇 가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하나 좀 공지를 좀 할게요. 어, 중요한 겁니다. 저희 아시겠지만 저희가 투자클럽을 하고 있는데 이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라는 네이버 카페를 운영을 하고, 이 카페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요 공지를 보시면은 온라인에서 저희가 종목 선정부터 해서 비중 관리, 뭐 그동안 했었던 rebalancing, 물린 종목 관리, 수익 극대화, 불타기 여러 가지 것들을 직접적으로 매매를 함께 하면서 도와주는 그런 클럽이에요. 여기에 가입하시면은 진짜 많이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고 저희가 그동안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도 많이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활동을 함께 하고 계시고 수익도 많이 만들어 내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이 카페에서 저희를 사칭을 해서 여기 빌드업 매니저라는 이름으로 여기 매니저가 이제 돼 있는데, 주식빌드업 매니저, 주식빌드업 부매니저, 혹은 뭐 주식빌드업 스텝 뭐 이런 식으로 저희를 사칭하는 그런 이름을 쓰고 요 썸네일까지도 그대로 따라 해가지고 요 가입하시는 분들한테 댓글을 달면서 요런데 댓글을 달면서 저희가 무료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새로 개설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혜택입니다. 막 이러면서 뭐 저희인 척 하면서 끌어들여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딘가에 가입을 시키는 것 같은데, 뭐 거기가 어떤 곳이다, 뭐 이런 곳이다 저런 곳이다 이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는 게, 이게 보세요. 정상적이지 않잖아요. 저희인 척하고서 뭐 어떻게 보면 사기인데 시작부터 사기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회원을 가입을 시켜서 어, 운영하는 곳이 제대로 된 곳일까? 한번 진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안타깝지만 저희인 줄 알고서 들어가서 어, 이상하네 이러다가 이제 저희한테 제보도 해주시고 그러는 일이 생기고요. 또 어떤 분들은 끝까지 모르고서 저희인 줄 알고 막 그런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늘 다시 한번 공지를 좀 드립니다. 여기 가입 인사나 뭐 여기 쪽지 같은 데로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입니다 이러면서 어디 가입을 권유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백 퍼센트 저희가 아닙니다. 그냥 백 퍼센트 사기예요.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뭐 제대로 리딩을 해줄 거라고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뭐 주식이 아닐 가능성도 높아요. 심지어 저희는 무조건 여기입니다. 클럽 공지 및 신청 요거 있죠, 링크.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이 안내를 직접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여기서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를 해서 이 신청서를 낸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컨택을 따로 해드립니다. 그 컨택을 할 때도 뭐 쪽지나 댓글을 해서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신청을 하지 않은 사람은 받아볼 수 없는 형식으로 저희가 컨택을 해서 가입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이 부분 반드시 유념하시고 어디 엄한 데 들어가서 피해를 입으시거나 아니면 또 뭐 헛된 희망을 꿈꾸시면서 아, 여기서 내가 큰 돈 벌어야지 막 그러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희가 진짜 좋은 일 한다고서 이 클럽을 운영을 하는 거고, 그런데 오히려 이걸 어딘가에서 악용해서 피해를 입는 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이렇게 공지를 한번 정확하게 해드리니까 꼭 오늘 얘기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이야기했었던 단타를 치면서 어떤 식으로 계좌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렇게 계좌가 있으면은 자신이 처음에 꿈과 희망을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근데 시장이든 종목이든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이런 종목들이 좀 안 좋아지니까 지루해지고 뭔가 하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어, 단타 쳐가지고 좀 만회해볼까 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해나갑니다. 단타를 쳤어요. 세모로. 다행히 수익이 나면은 오 그래 이거지 하고, 수익이 안 나면은 그럼 얘는 그대로 두고 옆에 가서 또 세모를 합니다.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그래 이거지 하면서 어차피 이 자리에서 또 세모를 하죠. 결국에는 수익이 나도 다시 할 거고, 수익이 나서 안 나면은 옆에 가서 남은 자금으로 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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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어가다 보게 되면은 어떠겠어요? 결론은 계좌에 있는 돈을 다 쓸 때까지 즉, 다 물려서 계좌 잠식될 때까지 계속 그 시도만 하는 거예요. 물린 종목이 그 사이에 회복되면 thank you고 회복이 안 되면 단타 열심히 쳐서 수익 만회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수익이라도 좀 보면은 좋은데, 더 문제는 수익을 못 보고 물리기만 정말 주구장창 물리시는 분들도 참 많고, 요즘 시장이 참 지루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더 그럴 확률이 높아지고 이런 고질적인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대신에 이렇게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단타 쳐서 여기서 수익이 나면요, 이 수익 난 걸로 이 위에 물려있던 덩어리를 좀 덜어내세요. 부분 손절 같은 겁니다. 덜어내서 이 안에서 다시 현금을 확보를 하세요. 결국에는 물린 종목의 비중을 여기서 수익이 나는 행동만큼 이렇게 좀 커트, 커트를 해주면서 빼내줘야지 계좌 자체도 새로운 공간이 창출이 되는 거잖아요. 새로운 자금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 계좌가 원활해질 수 있고 더 좋아질 수 있죠. 단순히 이 단타 치는 목표가 뭔데 라고 놓고 봤었을 때 이것 조금 수익 내는 게 계좌 전체 수익금 대비 절대 크지 못하기 때문에 이 조그만 목적의 행동은 과감하게 계좌를 위해서 살을 좀 내어줘도 된다. 계좌를 살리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물렸을 때 여기서 평가 손실금이 너무 크게 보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미 한 마이너스 오백만 원 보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확정 지은 건 아니지만 계좌 안에서 마이너스 오백만 원 정도의 손실금을 눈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 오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다. 그러면은 아, 이 오백 메우려면 아직 한참 멀었지 해가지고 이 오만 원을 감정적으로 성에 안 차다 보니까 이 행위를 계속 만들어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백 또는 천을 한 번에 만들고 싶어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가지 않아도 이 숫자가 어디 도망 안 갑니다. 이 오만 원을 과감하게 이 안으로 넣어줘서 여기서 현금을 빼내게 되면요, 여기서는 당연히 사백구십오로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결국엔 계좌에서 실현 수익 자체는 똔똔이 같지만 이 오만 원어치의 행위, 즉 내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 종목에서 오만 원어치를 손실 매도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계좌 안에선 현금이 백만 원이 생깁니다. 계좌 안에 현금적으로는, 내 현금적으로는 백만 원에 플러스 현금이 생기는 거니까 밖에서 돈을 길어오지 않아도 백만 원어치가 추가로 생겨진 거다. 그 다음에 또 추가 차이점이 있어요. 물린 종목에서 이런 식으로 커팅, 커팅, 커팅 해주게 되면은 비중이 꽉꽉 채워진 상태로 물린 것보다 조금 더 이 행위가 반복되게 되면은 비중이 적은 상태로 물려져 있을 거잖아요. 이 말은 하락이 지속되고 훗날 파동의 시점에서 이 종목을 관리를 하게 되면은 가볍기 때문에 보다 더 원활하게 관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실천하려면 일단은 많은 분들이 못하는 평가 손실 마이너스 상태에서 부분 손실이라도 할 수 있게 돼야 되는 것 같고요. 진짜 주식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중적인 계산 방법을 갖고 있어요. 물리면은 일단은 손실금은 평가 손실로만 관리하려고 하죠. 물린 상태에서는 무조건 평가 손실. 물린 거는 이제 안 건드리다 이러는 생각이고, 이게 빵이 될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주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수익이 되면은 단타를 쳐가지고 빨리 실현 수익을 만든다 이런 느낌으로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물린 거는 그냥 계속 물릴 때까지 두고 올라가는 거는 빨리 실현 수익 내야 되니까는 빨리빨리 단타 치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도 되게 문제인데, 이렇게 굳이 할 거면은 이거 그냥 내비두고서 얘만 주구장창 하는 거, 그거보다는 얘라도 좀 쳐내는 걸 해보세요 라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대안적인 거를 알려드리는 거죠.
네, 지금 말씀드린 게 절대로 계좌 관리의 전부는 아니지만 시작점 정도는 될 수 있고요. 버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물린 종목에서 현금을 빼낼 수 있게 되면 이 현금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더 큰 현금 덩어리를 이용해서 더 큰 규모의 비율을 통해서 이런 종목들을 얼마든지 제거하고 물렸어도 이 자리를 온전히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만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계좌관리 기술과 종목 매매 관리 대응 능력 이런 것들을 덧대 가게 되면은 훨씬 더 세련되게 훌륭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실제로 고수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 시작점에 있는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은 꼭 이해하고 조금 조금씩 변화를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당연히 의문이 드는 게, 단타 치다가 뭐 결국엔 물리면은 이거 모든 얘기가 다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맞아요. 여기서 오늘 설명에서 결국에 현실적인 핵심으로 들어가면은 뭘까요? 결국에는 핵심은 단타 쳐서 수익을 내는 거고, 그 말은 단타 종목을 잘 고르고 대응도 잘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미 그런 정도 됐으면은 실력이 있는 거고, 이미 그런 사람이면은 나는 애시당초 이런 상황 안 만들었다. 이런 참 묘한 논리가 형성이 되죠. 자, 여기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그럼 어쩌고 싶으세요? 일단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어, 나는 실력도 없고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서 저한테는 해당 사항 없는데요? 여기서 끝날 것 같으면은 본인 계좌 물렸잖아요. 종목 안 좋잖아요. 거기서 끝낼 수 있고 정말로 감정적으로 아무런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쿨하게 흘러가는 대로 둬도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어떤 솔루션이나 어떤 해결책이나 어떤 대응에 대한 팁, 피드백 이런 것들은 현재 여러분들의 수준보다는 적어도 한 발 정도는 내딛어야 잡을 수 있는 무언가인 건 맞을 거예요. 이거를 주의 깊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는 어찌됐든 간에 뭔가 방치가 되어 있었다는 전제가 깔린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도 진짜 변화를 해야 될 때입니다.
하는 게 맞는 거죠. 여기서 나는 변화 안 하는데 내 계좌는 바꾸고 싶어요? 정말로 욕심이에요. 그게 그리고 요즘 같은 시장에서 그렇다? 그 전 시장에서 이미 겪어봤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는 더 잘 아셔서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방법도 바꿔야 되지만 본인도 같이 바뀌어야 된다. 이거는 깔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 말에 부합하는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수익은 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거지, 수익을 낼 줄 모르는 사람이 투자를 하면 안 되죠. 안 하는 게 더 유리한 거죠. 그건. 수익을 낼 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절제와 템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타도 말했지만 단타는 매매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단타를 한다는 거는 특정 수익권에 도달했었을 때 굉장히 빠르게 매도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가능해야 돼요. 그게 가능하려면 당연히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정 상승이 있었을 때, 예를 들어 볼까요? 그냥 오늘 분봉인데 이런 특정 상승이 있었을 때 이런 시점에 오게 되면은 당연히 더 오르는 거 아니야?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런 고민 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절제를 할 수 있어야만 매도해서 진짜로 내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확보한 수익을 통해서 아까 전에 말했었던 계좌 안에서 이미 물려 있었던 종목에 일부라도 도와줘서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 그 안에서 현금을 더 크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수익률 더 나오는 것보다 지금 말씀드린 이 행동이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절제해서 매도를 한다라는 거는 수익 나는 상황을 이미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자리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춰서 만든 걸까? 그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기가 막히게 자리를 맞춰서 수익을 만들어서 절제해서 매도 딱 실현을 시킨다라기보다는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상황과 이 종목의 흐름이죠. 파동 흐름에 템포를 맞춰서 포지션을 툭툭툭툭 나눠서 분할 매수하면서 그런 포지션을 잡아두는 거예요. 즉 템포를 조절하면서 내가 유리할 수 있게끔 계속 조율을 하는 거죠. 템포 조절할 때도 절제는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수익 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핵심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절제와 템포예요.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의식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수익이 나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절제해서 매도해서 실현 수익을 걷어들일 줄 알고 걷어들인 수익을 통해서 계좌에다가 조금 계좌 재정비, 재편성을 하는데 사용할 줄도 아는 그런 사람만 되어 주셔도 내 계좌는 매매만 하면 계속해서 물려가지고 종목만 늘어나는 계좌가 됩니다. 이런 상황은 확실하게 탈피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아까 어니님이 중간에 말했듯이 그런 매매를 해서 계좌를 더 좋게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나서 그걸 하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뭐가 먼저인지는 이건 분명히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물린 종목들 뭐 계좌 좀 상황 안 좋을 때 무조건 단타 쳐서 해결한다. 이것도 무조건이라는 단어가 붙은 순간 저는 오답이라고 봅니다. 좀 종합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치가 있어야 되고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저희가 유튜브에서도 많이 알려드렸지만 아까 이제 공지하면서 말씀드렸던 투자클럽 있죠? 네이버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주식빌드업 공유카페 투자클럽에 오셔서 함께 매매 따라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 경험과 실력 쌓아가실 수가 있으니까는 그것도 같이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그 카페에 공지 해놨으니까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이 열리는 날마다 저희는 하루에 한 편씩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내일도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어, 유튜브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